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동생이 <laughs> 특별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.
예.
<laughs> 악플 달지 마세요. 죄송해요. 저는 이거 보고 악플 <laughs> 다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요. 괜찮을까요?
무슨 소리지 저거? 방금 전에 소리 들었어요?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?
모르겠습니다. 네, 어쨌든 할게요. 자, 이거는 공포의 마술 대결 책입니다. 전 이마트에서 샀고, 아, 몰라.
저 무슨 소리야 또?
정가 9,500원입니다. 네, 오늘 제가, 근데 이 공포 마술 대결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마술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마술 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 동생이, 네, 마술 다 배웠거든요. 자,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가요?
오늘은 단단한 세 손가락 구부리기입니다.
저 세 숟가락을 어떻게 구부리죠? 자, 어디 한번 봅시다. 이 세 숟가락을 어떻게 구부린다는 거예요?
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어? 잠시만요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더 구부려주세요. 이거 혹시, 이거 아닌, 그거 아닌가요? 이게 세 숟가락이라고요? 이거 완전 철 아니에요?
네.
철? 아, 시험을 해봐야겠군. 안 부서져. 이거 꽃받이에요, 꽃받이. <laughs> 어? 안 부서져. 잠시만요. 철사면 이게 금방 너 계력 있는 거야? 아니면 마술인 거야? 얘기해봐.
마술.
마술이야? 진짜?
응.
증거?
증거?
응.
증거.
자, 이민우의 마술, 예, 네, 설명을 해주세요. 이 마술 어떻게 했는지.
네. 자, 갑니다. 잠시만요. 잠시만. 반대로.
하지 마. <clears throat> 나도 이걸로 악플 달릴 것 같아, 사람들.
자, 요거가 있잖아요.
네.
여기서, 여기가, 힘을 주고, 아니, 여기 있잖아요. 여기는 힘을 주고, 여기를 받쳐요. 그리고, 여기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꾹 누르면서, 그래서 이거를 놔!
네.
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.
네, 근데 이게 세 숟가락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.
네.
근데 얘는 지금, <laughs> 얘 이거 하면 문제점이 뭘까요?
주의할 점. 너무 많이 하지 말라.
왜요?
왜냐하면 망가져서 부모님한테 혼나요.
근데 당신은 이미 하지 않았습니까?
네. <laughs>
얘는 이미 혼날 위험이 있네요?
근데 이거를 다시 이렇게 방금 전 설명한 거 똑같이 다시 하면 이렇게 원위치로 돌아와요.
제가 얘가 몇 달 전에 이 동영상 한번 찍었는데 이상하게 나와서 <laughs> 재촬영한 거거든요. 그때는 울면서 끝났는데 지금은 괜찮네요.
더 볼 테냐?
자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민호, 아, 잠시만요. 네, 아니에요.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 하나만 공지할게요. 자, 계속 춤추세요. 이상한 춤. 네. 그 공지는요. 네, 공지는, 그 뭐지? 이름이 뭐였니, 미니야? 아, 맞아. 미니어처를 제가 자주 못 올릴 것 같거든요.
이거 미니어처 아닙니다.
왜냐면, <laughs> 미니어처 말고, 마술, 네, 요즘에 그냥 마술 올리려고요. 자, 계속 이미 제 동생이 특별 게스트로 출연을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